킬 확인했고, 템 확인했고, 오케이. 빵만 잊지 마라, 합방만.
요리.
어.
칼벤.
12시 칼벤. 어디부터 갈까요?
위에 거 잡고 내려가서 칼벤을 잡죠. 위에 저기 레바부터.
오케이. 레바에서 아드로 화염 2개예요.
네.
예. 껍질 부파되면은 바로 아드로 화염.
그 완전 그러기 때문에 말씀하신 거 맞죠, 형님?
첫 번째 때 껍데기 부파된다 아이가.
네.
갑오.
네.
그때 한번 아드로 화염 내 각성약 빨고 바로 특합 빨고.
아, 오케이.
그리고 그로기 때 또 두 번 쓰니까.
콜 빠르게 해주세요.
네네네. 제가 말할 때까지 까지 마세요. 저 물량 먹고 특화까지 먹어야 돼가지고.
네.
예. 오케이. 자,
십자. 띵.
잉.
십자.
자.
파괴.
오케이.
예, 먹고 공법 아드로하요.
파괴.
최대한 버텨야 돼 여기서. 딜 못 가게. 나이스. 딜 다 들어가고.
아, 많이 들어갔어요.
예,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에스텔라.
코어.
오케이, 코어, 코어.
예.
확인.
위에, 위에.
위에, 위쪽. 조심, 조심, 조심. 코어 갔어요, 코어 갔어요.
에스텔라.
별똥별.
띵.
확인.
십자.
자, 띵.
잉.
십자.
십자.
에스텔라.
십자.
십자, 십자, 십자. 조심, 조심. 좀, 했으면 좋겠는데.
코어 나왔어요, 코어.
오케이, 코어.
오케이. 위에
코어 이쪽.
앞쪽에 있다.
일로 쫓아오고.
기상기.
조심, 조심.
에스텔라.
오케이, 코어 갔어요, 코어 갔어요.
예.
그래도 안 되나?
에스텔라.
다음 코어 나오면은 갈 거예요, 우리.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누웠어, 누웠어.
오케이, 누웠어요, 누웠어요.
아이, 아, 이거 다 안 돼, 다 안 돼, 이거. 버블 다 안 돼.
그럼 2번 제낄게요.
예, 이번 제끼고.
코어.
광폭인데? 이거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예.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이렇게 내려가서 바로 칼벤 잡게. 이쪽으로.
아, 확인, 확인.
나중에 보자.
아, 나 무슨, 씨. 칼벤 첫 크로기 때.
네.
예.
날지.
그렇지.
돌진.
큰자.
3.
소리치기.
돌진. 큰 점.
자, 꼬리치기.
날점. 돌진. 뭐야. 날점. 어이씨.
정신없네.
안 높나?
큰 점.
자, 누워라.
오케이, 누웠어요.
떠왔다.
자, 공법, 이 아드로아야, 아드로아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제대로. 좋아, 좋아.
거의 다 있었는데?
어르게, 어르게.
조심하세요.
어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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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레기. 나이스. 다 있었다, 진짜.
돌게요.
날점. 큰 점, 큰 점.
우리. 진짜.
큰 점. 구슬 나왔어요. 아래 거 제가 정리할게요.
오른쪽 정리.
왼쪽도 정리 끝.
돌진. 큰 점.
진짜.
물약 드세요, 물약. 없으신가 보네. 큰 점 조심, 큰 점.
큰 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공법, 공법, 공법.
구슬 조심, 구슬 조심.
예.
그래서 다 깼어요. 하나 들어간 것 같은데. 도리.
하나 들어갔어요.
회오리.
돌진. 점프. 큰 점 조심.
진짜.
구슬 나왔어요.
무적이다.
갔다. 예. 아, 위치 좋아요. 바로 칼벤부터.
칼벤부터 예.
네.
칼벤 정리하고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조국님 데카 하나 쓰셔야 될 것 같고, 저는 아직 물약 3개나 남았어요.
저도 4개 남았어요, 4개.
오케이. 저도 4개 여유 있어요.
그 기공이 빡대라셔도 돼요. 대가 상관없어요.
네.
아, 아드로아이언 하나씩 남았죠.
네네네.
네. 아드와이하면 저기 칼벤 말고 저기 레바에다가.
레바, 레바. 레바, 오케이.
레바가 화속 약함이라서. 기공님 죽고 나서 음식 먼저 드시고.
달죠.
야야야야야야.
뭐야, 뭐야. 아,
큰 점.
내가 죽었어. 아, 씨.
버블 있으셨어요?
저 한 개요, 한 개.
아, 그냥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 개는 채울 수 있어. 아, 이거 내가 너무.
조심해요.
돌진.
우리.
회오리.
조심, 조심.
아,
디버프 걸리신 분들 조심하세요.
우리.
구슬 나왔어요. 구슬 위에 거 제가 정리할게요.
바로 우리 뒤에 거 하나. 정리. 죽어야 돼. 큰 점.
큰자.
돌진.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좋고.
나이스.
갔어요, 갔어요.
죽었고.
오케이, 나이스. 됐어요, 이거 깼어요.
시간 이 정도면 여유 있는데?
예, 이거 깼어요.
이거 아드로아이언도 있어갖고.
비홍님이 데카 하나 더 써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3버블 다 채우고 아드와요.
아도화염.
3버블 다 채우고 콜해드릴게요.
네. 네.
아직 각성기도 남아가지고 한 칸은 두 칸만 채우면 되거든요. 한 칸만 더 채우면.
네.
해, 그 두 번째 부파되고 그 다음 누울 때 있죠.
부파되고 다음 거.
예, 예, 그때.
그때쯤 맞출 수 있어. 그때면.
네네, 오케이.
내가 콜 줄게.
띵.
띵.
십자.
십자, 십자.
십자.
띵.
띵.
띵 합니다.
돌진. 십자, 십자.
십자, 십자.
파괴.
오케이, 복파.
나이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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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띵.
번 더. 조심, 조심, 조심. 한 번 더, 한 번 더. 띵. 바닥, 바닥, 바닥.
띵.
넘어져요.
프레스.
십자, 십자.
자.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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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한 번 더.
피해, 피해, 합니다. 십자, 십자.
십자.
포기 안 되지? 광폭 돼야 되는데. 이제 광폭이 좀 있으면 될 거예요.
띵. 띵.
코너.
커, 커, 커. 오, 위치 확인. 커, 이쪽.
여기 바로.
조심, 조심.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뺐어요.
예.
얘 때려도 될 거야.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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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띵.
띵. 띵.
바닥, 바닥, 바닥.
띵. 띵.
에스텔라.
에스텔라, 에스텔라.
기홍님 쫄지 말고 풀 딜 해갖고 죽어서 빨리 딜 넣어도 되니까.
기상기.
띵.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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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오케이. 오케이. 오히려 좋아.
광포, 광포.
광폭이에요, 광폭, 광폭.
광포.
광폭.
부파시켜야 돼.
네.
띵.
띵 조심.
한 번 더.
띵. 띵.
저 모듈락 다 먹었어요. 넘어가고.
십자, 십자.
자.
기상기.
비상기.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띵, 띵, 띵.
바닥 조심.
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가 깔았어요, 이거.
화염병 아닌데, 이거 지금? 띵.
기분이 가시나.
띵, 띵, 띵.
띵, 띵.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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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띵.
바닥 조심.
아, 이거 무르카 넣나? 레바? 아, 띵 몇 번이야, 씨.
이 무력화 먹나, 근데?
넘어가, 조심해, 조심해.
이거 언제 넣어야 되지?
아, 기상기. 아, 이거 가겠는데, 조심해야 돼.
무르카 귀 먹을 때 조심.
지금 3버블이세요?
네네, 3버블, 3버블. 에스텔라.
지금 쓰시죠? 지금 쓰시죠? 바로 쓰세요.
아, 오케이. 예, 지금 바로 나왔어요, 공버프.
예.
아드로 와요, 아드로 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띵.
넘어가고, 넘어가고.
앞죠?
나이스, 나이스.
에스텔라.
에스텔라, 에스텔라.
1분 남았어요. 무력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나.
오케이, 오케이.
아.